자, 재인아, 이 문제 보면 이렇게 돼 있어. 어, 먼저 동전을 던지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될까? 주머니 공을 꺼내는 거거든. 그러면서 얘는 사건이 이어지기 때문에 어, 제인이처럼 풀면 이 문제가 되게 어려워져. 그냥 얘는 확률 대 확률로 풀어야 돼, 문제를. 그래야 편해. 이어진 연속 사건이기 때문에. 사건을 크게 분류하면 이렇게 될 거야. 잘 봐봐. 동전이 던, 동전을 던져 동전이 만약에 앞면이 영 개 나오면 공을 두 개를 꺼내는 거고 만약에 앞면이 한 개나 두 개 나오면 공을 세 개를 꺼내는 사건이야. 이 사건이 얘기하는 게. 그러니까 가장 먼저 할 일은 뭐지? 우리가 일단 동전부터 생각하는 거야. 동전이 만약에 영 개 나온다는 건 어떻게 될까? 우리가 두 개 던져서 영 개 나와야 되니까 이 확률은 어떻게 될까? 사, 얼마지? 우리가 그냥 어, 이게 사분의 일밖에 안 되잖아. 왜냐하면 어떻게 될까? 알지? 이건 왜 그런지. 사분의 일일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할 일이 뭐가 연속으로 무슨 일이 벌어나, 일어나야 되는 거지? 자, 주머니에서 공을 몇 개 꺼내? 세 개를 꺼내야 되니까 아, 자, 주머니, 아, 저 미안. 주머니에 공을 두 개를 꺼내야 되니까 칠십이 분의 얼마 될까? 우리가 이게 전체 칠십이가 되고 그때 뭐가 될까? 우리가 뭐 몇 개 나와야 되지? 우리가 뭐가 나와야 되는 거야? 모두가 소수가 나와야 된다는 거잖아. 소수가 내 소수는 뭐지? 우리가 소수는 어떤 거야? 우리가 소수가 쓸 수 있는 거는 네 개밖에 없으니까 이거는 뭐지? 사씨이가 되는 거야. 이거거나 더하기, 자, 앞면이 뭐지? 우리가 한 개 나오거나 두 개 나와야 되잖아. 이 확률은 어떻게 될까? 이 확률의 반대 사건이니까 확률이 얼마 될까? 사분의 삼일 거라고. 곱하기, 그럼 이럴 경우에 몇 개 꺼내야 돼? 세 개 꺼내는 거니까 칠 씨 삼분의 사 씨 삼이 되는 거잖아. 이게 그냥 이거 더하면 돼. 더하면 위에 거 계산하면 얼마 될까? 우리가 십사분의 일이 나오고 아래 거 계산하면 삼십오분의 삼이 나오거든. 그냥 더하면 끝. 그럼 칠십분의 십일이 돼버려. 이렇게 풀면 돼, 이건 그냥. 그리고 자, 그 다음 문제 볼게 내가 지금 이제. 그 다음 문제 보면 자, 이제 역시 이것도 무슨 문제나 하면 조, 이건 조건 확률 문제거든. 자, 좀 보자. 이제 문제 읽어볼게 내가. 어, 주머니 A에는 흰 공이 주머니 A에는 흰 공이 어떻게 되나? 우리가 어, 두 개, 검은 공이 하나 들어있고 주머니 A야. A에는 뭐지? 우리가 흰 공이 어떻게 될까? 뭐 화이트가 두 개, 블랙이 하나 들어있고 주머니 B에는 어떻게 돼? 주머니 B에는 B에는 뭐지? 우리가 그냥 어, 화이트가 세 개, 블랙이 두 개 들어있는 경우 있는데 자, 문제 읽어봅시다. 주머니 A에서 임의로 하나의 공을 꺼내서 B에 넣은 후야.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뭔가가 나올 때 화이트가 들어갈 수 있고 블랙이 들어갈 수 있는 경우란 말이야. 이럴 때 B에서 공을 몇 개 꺼낸다는 거야. B에서 공을 두 개를 꺼내는 시행을 할 때 나중에 뭐지? B에서 나온 두 개의 공이 서로 같은 색깔일 때란 말이야. 자, 여기까지 끝난 거야. 같은 색깔일 때. 그럴 때 뭐지? 주머니 A에서 꺼낸 공이 흰 공일 확률 구하라는 거야. 이게 조건 확률이잖아. 자, 그럼 이제 할 일은 이렇게 해야겠네. 일단은 A에서 어떻게 될까? A에서 뭐가 돼? A에서 뭐지? 우리가 공을 꺼내는데 그게 이제 여기까지 사건을 만들어주는데 B는 이런 변화가 생길 수 있겠지. B 입장에서는 A에서 A에서 뭐지? A에서 흰 공이 선택이 되면 흰 공이 선택되면 B는 이렇게 바뀐단 말이야. B는 개수가 뭐지? White가 네 개, black이 두 개가 될 거고 A에서 뭐지? 우리가 만약에 검은 게 선택이 되면 B는 이렇게 바뀌겠지. White가 세 개, black이 세 개가 될 거라고. 이런 상태지. 그자 이제 그럼 이제 이걸 이제 구현하면 이렇게 될 거야. A에서 일단은 뭐지, 우리가 흰 공이 뽑힐 확률을 구하면 얼마 될까? 얘는 그럼 이게 삼분의 이가 될 거고 그럴 때, 자, 그럴 때입니다. 몇 개를 뽑는 거지, 우리가 여기서? 뭔가 두 개를 뽑는데 그게 같은 색이래. 같은 색이란 말은 자, 흰 걸로 같을 수도 있고 뭘로도 같을 수 있는 거지. 검은 걸로도 같을 수 있단 말이야. 그러니까 뭐가 될까? 이게 육 씨 이분의 자, 전체 여섯 개 두 개 뽑는 겁니다. White로 같을 확률은 사 씨 또는 black으로 같을 이 씨 이인 거야. 이거거나 자, 다음에 이런 경우지. A에서 검은 게 뽑힐 확률이 얼마 될까? 삼분의 일이고 그럼 얘는 몇 개 되지? 이 경우도 우리가 여섯 개가 되니까 육 씨 이분의 white로 같을 확률이 삼 씨 또는 black으로 같을 삼 씨 삼이 되는 거지. 이 두 개를 더한 다음에 누가 올라가야 되지? 얘가 위로 올라가 줘야 되잖아. 그럼 이제 최종 경우는 이렇게 되겠죠. 삼 씨 이 곱하기 육 씨 이에 사 씨 이 더하기 이 씨 더하기 삼 씨 일 곱하기 육 씨 이분의 삼 씨 이 더하기 삼 씨 삼분의 자, 그대로 올라갑니다. 요거 올라가니까 삼 씨 이 곱하기 육 씨 이에 사 씨 더하기 이 씨 이가 돼. 이거 계산하면 돼요, 그냥. 근데 지금 어 풀이를 보내준 거 보면 그냥 둘 다 문제를 조금 잘못 이해한 것 같아. 한번 이거 문제를 한번 다시 한번 이해 한번 해봐봐, 재인아. 알았지? 그리고 안 되면 또 연락하고.